모두들 안녕. 분석 서비스가 귀하에게 연락되었습니다. GURU.Markets. 우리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형태의 도움은 이 비디오 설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귀하의 좋아요는 프로젝트 개발에 매우 필요합니다. GURU.Markets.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GH Research PLC, ticker, GHRS. 검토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 일 현재의 최신 정보를 사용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GH Research PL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사이코, 스물한 개 조직이 분석에 참여했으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합니다. 필요한 경우 중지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조직의 모든 지표를 주의 깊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Ticker 구조가 있는 테이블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개방적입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GH Research PLC 육억 육천만 달러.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백육십억 달러입니다. GH Research PLC 사 점 일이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의 소규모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이억 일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범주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칠십억 달러입니다. GH Research PLC 삼 점 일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과 대차대조표 자본화를 비교한 결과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GH Research PLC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의 사 점 일이구 퍼센트입니다. 장부가치는 삼 점 일일 퍼센트이다. 이는 교환가치의 몫보다 이십오 퍼센트 적습니다. 하위 범주에서 조직의 시장 점유율 및 대차대조표 자본화에 대한 평가. 나쁨, 감점 일 점. 그 회사는 빚이 없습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대한 등급, 매우 좋음, 이 점. 회사의 시장 가치와 이익의 비율은 영에 해당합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영입니다. 하위 범주 기업과 비교하여 주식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매우 나쁨, 감점 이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삼천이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미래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나쁜 것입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이익 지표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일 점. 회사의 가격 대비 수익 비율은 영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 점 칠로 하위 범주보다 더 나쁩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회사의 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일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영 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미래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좋지 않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매출 추정. 나쁨, 감점 일 점. 마진은 영 퍼센트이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해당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영 점 일삼칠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이천구백십사 퍼센트 적습니다. 이는 회사의 시장 가치 간의 불일치를 반영합니다. GH Research PLC, 재평가될 가능성이 가장 높음. 회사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만 삼천오백이십칠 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는 사십사만 팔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이천구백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자본 금액을 추정합니다. 견딜 수 있다. 영 점. 회사 직원 일 인당 이익 금액은 영, 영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에서 팔천 달러를 뺀 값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팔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조직의 개별 직원당 수익 금액은 영, 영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별로 십육만 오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개인별 판매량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판매 거래량은 오 점 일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는 숏 스퀴즈의 위험에 대한 평가입니다. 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육십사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GH Research PLC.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이 수준은 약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기술적으로 하위 범주 증권의 가치는 다음보다 낮습니다. GH Research PLC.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 GH Research PLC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GH Research PLC 십육 점 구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이것은 명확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고려해야 합니다. 전체 결과는 십 점 만점에 마이너스 오 점 오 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는 마이너스 이 점 칠 점입니다. 광범위하게 말하자면 일반적으로 미국 시장 전체에서 그렇습니다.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점수는 영 점 삼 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 점 오 점을 받은 것에 비해 GH Research PLC. 이용 가능한 주문 테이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평가 시스템에 의해 이전에 내려진 모든 결정이 절대적으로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회사 주식의 평가 결과 GH Research PLC. GURU.Markets. 이유가 있어서 거래를 시작하다 GH Research PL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회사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문이 개시되었습니다. 회사 ticker 엠엔엠디. 주식평가정보 시스템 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주문을 닫습니다. 결과는 칠 점 삼 퍼센트의 이익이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Markets. 당신은 정말 최고의 청중입니다.